본격적인 방학이 시작되면서 가격 대비 성능이 뛰어난 gaming 피씨에 대한 문의도 점차 늘고 있습니다. 특히 올해는 코로나십구 때문에 가정에서 게임을 즐기며 여가 시간을 보내는 분들이 많을 거라 생각되는데요. 이런 분들을 위해 준비했습니다. 바로 이천이십이 년 일월에 다나와 게임용 표준 피씨입니다. 먼저 씨피유로 AMD 라이젠 파이브 사 세대 오천육백 엑스를 탑재했습니다. 이 제품 지난 이천이십일 년 최고의 히트 상품이었다 해도 과언이 아닐 정도로 많은 인기를 끌었는데요. 여섯 개의 코어를 탑재했고요. 실제 사용 시 열두 개의 thread로 인식하기 때문에 multi-core 기반의 게임이나 프로그램의 강한 모습을 보여줍니다. 여기에 최신 피씨아이 Express 사 점 영 인터페이스를 지원해 에스에스디와 그래픽카드를 높은 성능으로 사용할 수 있고요. 삼십이 메가바이트 용량의 엘쓰리 캐시로 뛰어난 성능을 자랑합니다. 메인보드로는 ASRock 비오오공엠 프로 포 에즈윈을 탑재했습니다. 애즈락의 전매 특허인 super alloy 전원부 설계로 고사양 프로세서를 안정적으로 지원하고요. 이전 세대 대비 최대 세 배 향상된 포화 전류를 갖춘 프리미엄 오십 암페어 power choke로 전력 효율을 높였습니다. 피씨아이 Express Gen four 네 배속을 지원하는 ASRock Hyper M.two 소켓을 비롯해 총 두 개의 M.two 소켓을 탑재했는데요. 여기에는 알루미늄 합금 heat sink가 장착돼 에스에스디의 뜨거운 열을 낮춰줍니다. 다음 메모리로는 서린 씨엔아이가 출시한 GeIL DDR four 삼천이백 CL 이십이 ORION RGB Gray를 사용했습니다. 삼천이백 메가헤르츠의 높은 clock으로 작동하고요. 씨엘 이십이의 램 타이밍과 일 점 이 볼트의 전압으로 높은 안정성을 자랑합니다. 엘피 타입으로 만들어져 전체적인 높이가 낮기 때문에 어떠한 시스템에서도 무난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그래픽카드를 살펴보겠습니다. 바로 ASUS KO 지포스 RTX 삼공육공 O 십이 G GAMING OC D six 십이 기가바이트를 사용했습니다. 백구십이 비트의 인터페이스에 만 오천 메가헤르츠의 clock으로 작동하는 십이 기가바이트 용량의 지디디알 식스 메모리를 탑재해 고사양 게임을 고해상도에서 무리 없이 구동할 수 있습니다. 특히 에이수스만의 독자적인 기술이 더해진 Axial Tech 팬은 긴 blade와 작은 팬 허브, 하향 공기압을 높이는 barrier ring으로 이루어져 뜨거운 기판의 열을 효율적으로 식혀줍니다.
다음 에스에스디로는 Seagate 파이어쿠다 오삼공 M 닷 투 엔브이엠이를 사용했습니다. 피씨아이 Express 사 점 영 네 배속 인터페이스로 만들어졌기 때문에 최대 읽기 속도가 무려 초당 칠천 메가바이트, 최대 쓰기 속도가 초당 삼천 메가바이트에 달합니다. 레스큐는 시게이트만의 삼 년 무상 데이터 복구 서비스로 사용자의 실수 혹은 사고로 인해 데이터가 손상됐을 때 복구해주는 것을 말합니다. 게이밍 피씨의 얼굴이라 할 수 있는 케이스로는 마이크로닉스 GH4-LETO Mesh를 사용했습니다. 고급스러운 스페이스 그레이 컬러에 깔끔하면서도 모던한 느낌의 디자인이 어우러져 출시된 지 얼마 되지 않았음에도 상당히 좋은 반응을 얻고 있습니다. 약 영 점 팔 티에 달하는 견고한 프레임을 적용한 것은 물론 측면 강화유리의 두께도 사 티에 달해 외부 충격이나 진동에 강한 모습을 보여줍니다. Power supply로는 MSI MPG A 칠오공 GF 팔십 플러스 골드를 탑재했습니다. 팔십 플러스 골드 인증으로 높은 효율을 자랑하기 때문에 장시간 작동하는 gaming 피씨에 적합합니다. 백사십 밀리미터의 대형 유체 베어링 팬을 탑재했는데요. 뛰어난 cooling 능력과 긴 수명은 물론 소음도 이십이 데시벨에 지나지 않아 정숙한 환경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끝으로 CPU cooling 팬을 살펴보겠습니다. 타워형 공랭 쿨러인 PCCOOLER PALADIN 사백을 사용했습니다. 쉰여섯 개의 적층 알루미늄 heat sink가 씨피유의 열을 빠르게 식혀줍니다. Heat pipe 또한 니켈 도금 heat pipe로 습기와 자연 부식을 방지해 긴 수명을 자랑한다는 점에서 신뢰할 수 있을 만한 제품이라 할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다나와가 선보인 이천이십이 년 일월의 게임용 표준 피씨에 대해 알아봤습니다. gaming 피씨의 정석이라 할 수 있을 만큼 알찬 사양으로 무장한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감사합니다.